가끔 이제 제가 진료를 보다 보면 치질이 심해서 치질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, 아, 누구 아시는 분은 수술했다가 다 재발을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치질 수술법이 많아요. 뭐 기계를 쓰는 방법, 뭐 레이저를 쓰는 방법, 고무밴드를 쓰는 방법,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 그런 것들은 뭐냐면 옛날 방식들이기 때문에 그래요. 치핵이라고 하는 것들이 보통 이제 교과서적으로는 세 군데가 발달돼 있다고 그래요. 내치핵이 이렇게 있으면 요것만 이렇게 제거를 하고 말아요. 그런 방법들이 다 아까 말씀드렸던 고무밴드 결찰술, 레이저 결찰술, 그 다음에 치핵 제거하고 뭐 열어놓느니 뭐 꼬매느니 그런 방법이에요. 그러면 이 사이사이에 있는 것들은 치핵이 아니냐? 이것도 치핵은 치핵이에요. 혈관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점막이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치핵이에요. 근데 교과서적으로는 얘를 먹여 살리는 혈관, 동맥이죠. 이 동맥을 없애면 된다. 나머지는 없어질 거다 라고 생각을 해요. 그러면 나머지들이 없어지냐? 안 없어져요. 또 생겨요. 수술을 할 때는 뭐 레이저 수술법이 됐던 뭐가 됐건 뭐 방법은 상관없어요. 중요한 것은 치핵을 전체적으로 완전하게 다 제거를 하느냐, 그게 중요해요. 레이저라든가 고무밴드라든가 뭐 치핵만 절제하고 꼬맨다든가 뭐 레이저로 그것만 제거한다든가 그런 것들은 전체를 다 제거할 수가 없어요. 이것들은 재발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이랑 밖에를 다 들어 올리고 자르고 꼬매요. 그럼 재발은 안 돼요. 이렇게 하는 게 재발이 안 되는 방법이지, 사실 뭐 안 아프게 수술하는 방법, 뭐 큰 것만 제거하는 방법 하면 대부분 재발하는 경우가 많아요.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재발 안 되게 수술하는 그 법이 중요한 거죠. 그래서 저는 이제 환자들한테 이제 오시면, 아, 제가 하는 방법으로는 재발은 안 돼요. 물론 이제 아픕니다. 근데 사실 어떤 수술법을 해도 아프긴 아파요. 어떻게 잘라서 없애느냐가 중요한 거죠. 그렇게 해서 완전히 없애면 재발은 안 해요. 내치핵만 수술하면 안 아픈 경우 있어요. 근데 내치핵만 수술하면 외치핵이 또 생겨요. 혼합치핵이기 때문에 내치핵, 외치핵을 다 자르기 때문에 아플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아픈 건 이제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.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부분 통증 사라지고 완전하게 제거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